안녕하세요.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 나무꾼은 오늘 선녀하고 둘이서 이 매실밭 미 폐원을 하고 있습니다. 과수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폐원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 매실을 심은 지가 아, 십 한, 십몇 년 됐을 겁니다. 뭐 나무는 비교적 잘 가꾸었는데 시사리 좀벌을 방제, 방제를 못해서 결국 폐원을 하게 됩니다. 시사리 좀벌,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매실을 심을 당시에는 그 시사리 좀벌이라는 그 병해충이 없었, 해충이 없었는데, 매실이 달릴만 하니까는 그 시사리 좀벌이라는 해충이 덤벼갖고 그 농사를 못 짓게 만드네요. 화학, 화학 농약을 사용을 하면은 시사리 좀벌이 방제가 가능하다고 알고 있는데, 저는 여기 유기농 농장이니까 화학 농약은 사용을 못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몇 번 시사리 좀벌 방제를 시도를 했는데 결국은 제가 졌습니다. 만세 부르고 이제 그 매실나무를 전부 베어내고 있습니다. 이 매실나무 가시도 많거든요. 이 폐목, 폐목 처리가 참 어렵습니다. 여기 뭐 한 장소에 모으기도 하고, 이렇게 <laughs> 우마에 또 <laughs> 그 나무를 통 착착 개비지도 못하고 통째로 모으고 있습니다. 이제 이러면은 썩을 때까지 또 몇 년을 기다려야 되겠죠. 여기 아래는 이제 산사태가 난 땅이라서 작물이 거의 자라지를 않습니다. 고사리도 안 자라고 쓸데없는 이상한 나무만 자라니까, 제가 여기 이 매실나무를 착착 재면은 그 쓸데없이 나무 이름을 잘 몰라요. 하여튼간에 잘 번지는 나무인데 그 나무를 억제로 해주고 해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에 여기다가 착착 나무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제 십 년 공든탑이 무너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십 년 동안 참 나름대로 열심히 가꾸었는데 그 씨사리 좀벌이라는 해충의 복병을 만나서 결국은 가원을, 이 매실 가원을 폐원을 하게 됩니다. 폐원을 하게 되면은 참 일이 많습니다. 이 폐기목도 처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매실나무 둥치에서 여기 매실나무를 베었잖아요. 이 둥치에서 틀림없이 움순이 날 거거든요. 여기, 여기 움순 난 거 있잖아요. 움순이 나면은 또 이 움순도 처리해 줘야 됩니다. 이 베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또 움순 처리하고 하면은 한 이, 삼 년 동안 또 쓸데없이 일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작목에 한 작목이 실패를 하게 되면은 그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노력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폐원하면서 일 많이 해야 되고, 그래서 이래서 그 귀농을 해서 작목을 선택할 때 아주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사기도 꺾이고 일도 많고 짜증도 나고 그렇습니다. 이런, 이런 일을 하다 보면은 매실 농사가 어, 초봄에 꽃이 피서 여름에 수확을 하기 때문에 재배 기간이 짧잖아요. 그래서 친환경 농사가 가장 쉬울 거라고 생각하고 덤볐었는데 실패를 하고 만세 부르고 폐원을 하고 있습니다. 귀농을 생각하고 시골에서 작목을 심으려고 생각하시는 분은 작목을 선택하실 때 한 번 더 생각하고 신중하게 선택을 해 주셨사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올립니다. 결국은 이 저 매실도 제가 귀농 빚쟁이가 되는데 일조를 했습니다. 매실 심는데 돈 들어가고 묘목 사는데 돈 들어가고 가꾸는 데는 뭐 큰 돈은 안 들어가도 노력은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대비하고 어쨌든 실패를 하면은 참 참담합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작목을 심으실 때, 과일나무를 심으실 때 저 한 번 더 생각하시고 신중하게 작목을 선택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뭔 일이든지 철거하는 데는 참 힘도 들고 사기도 꺾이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안 하면 안 되니까요. 오늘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